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입학하는 가천대 의예 일 번과 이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의치대 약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의 논술이나 어, 논술 특강 문의나 아니면은 저기 추석 논술 특강 있는데 그 문의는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고, 어, 이거 꼭 들으시고 가천대 의예 대박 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들어갈까요? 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해서 삼각, 직각삼각형 A, 비 제로, 씨 제로가 있는데 에이 제로 위에 비엔이 있고 에이 씨 제로에 씨엔이 있는데 다음과 규칙에 의해서 있대요. 그래서 그림을 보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게 A, 비 제로, 씨 제로가 있겠고 이렇게 이제 여기에 비 원, 비 투, 비 쓰리 여기다 잡겠고 여기다가 씨 제로, 씨 원, 씨 투 이렇게 쭉쭉 잡을 건데 어, 어, 씨 제로가 구십 도가 되겠고 비 제로가 십이분의 오 파이니까 칠십오 도가 되겠죠. 칠십오 도가 되겠고 비 제로, 씨 제로는 육이 된대요. 그래서 여기가 육이 되겠고 여기가 칠십오 도가 되겠고 여기에 직각이 된대요. 직각이 되겠고 지름이 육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설명이 쭉 있는데 이거 읽으려면 시간 가니까 그냥 그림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또 밑변과 평행하게 이렇게 그었어요. 여기가 수직대에 또 그었죠. 했을 때 이렇게 또 같은 방법을 할 수 있겠고 또 여기서 수직대에 그었을 때 같은 방법을 이렇게 했을 때 요 활골 있죠. 요 활골의 넓이가 티 제로가 되겠고 두 번째 활골의 넓이가 티 원이 되겠고 세 번째 활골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이제 티 투가 되겠죠. 티 투가 된다 했을 때 이제 이걸 프랙탈이라고 하죠. 어, 같은 그림을 닮은 그림을 계속해서 그려나간 걸 프랙탈이라는데 한 이, 삼 년 전에 프랙탈이 굉장히 유행이었죠. 수능에서 유행이었고 지금은 이제 안 나오죠. 사장된 문제인데 프랙탈이 지금은 이제 수능 공부할 때 이런 거 공부 안 하죠. 근데 이제 논술은 항상 이, 삼 년 느리다는 것 좀 아셔야겠고 그래서 가천대가 이, 삼 년 느리고 또 이, 삼 년 느린 게 뭐가 있죠? 사관학교죠. 사관학교도 한 이, 삼 년 전 거도, 어, 수능 문제 풀면은 사관학교 준비가 좋을 것이 될 것 같고 가천대 의예도 한, 어, 한 삼 년 거, 이 년 전 거 이렇게, 어, 수능 문제 풀어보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어, 그래서 이런 프랙탈 문제 지금은 수능 문제는 안 나오고 논술에서는, 어, 가천대 의예에서 나온다는 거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뭘 구하라는 게 뭐냐면 이 이제 이 그 활골들의 넓이의 합을 급수가 되겠죠. 이 급수가 등비급수가 되겠죠. 이 등비급수 합을 이렇게 썼을 때 P다, P랑 Q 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게, 어, 문제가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구하면 되겠죠. 여기가 칠십오 도가 되니까 여기가 칠십오 도가 되겠고 백오십 도니까 이게 삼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티 제로는 어떻게 되죠? 티 제로는, 어, 중심각이 삼십 도인 부채꼴의 넓이에서, 어, 정, 이 삼각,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를 뺀 게 이 활골의 넓이가 되겠죠. 반지름 삼이 되겠죠. 삼이 되니까 그러면 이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가 되겠고, 어, 삼십 도가 육분의 파이가 되겠죠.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삼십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얼마가 되죠? 이분의 구에다 육분의 파이 곱하면, 어, 육, 어, 사분의 삼 파이가 되겠죠. 사분의 삼 파이가 되겠고 요거는 이분의 일이 되니까 사분의 구가 되니까 사분의 삼으로 묶으면 사분의 삼 어, 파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넓이의 첫 번째 항 구했죠. 넓이의 첫 번째 항이 어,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 이제 길이 공비 구하려고요. 길이 공비 구하면 이제 그 제곱되는 게 넓이 공비가 되겠죠. 두 닮은 삼각형이 있죠. 이렇게 있었을 때, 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닮았는데, 이게 첫 번째 삼각형의 요봉 길이랑 두 번째 삼각형의 요거 보면 요거 분의 요거 한 게 이제 길이 공비가 되겠죠. 그걸로 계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육에다가 코사인 칠십오 도로 나누면 되겠죠. 코사인 칠십오 도가 요거 분의 요거니까 육에다가 코사인 칠십오 도 나누니까 요거는 육 나누기 코사인 칠십오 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코사인 칠십오 도는 어떻게 구하죠? 코코 마이너스 사사가 되죠. 어, 사십오 더하기 삼십이니까 코사인 사십오, 코사인 삼십, 마이너스 사인 사십오, 사인 삼십이고, 이렇게 계산하면 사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밑에다 집어넣으면 사가 위로 가니까 사, 육, 이십사가 되겠고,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고, 유리화 때리면 어떻게 되죠? 어, 요거 밑에가 사가 되니까 사를 나누니까 육이 되겠죠. 육이 되겠고, 우에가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가 되겠고, 그래서 육, 여기가 육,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길이는 구하기 힘드니까 요 길이 구할 수가 있겠죠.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죠? 요 그림에서 봤을 때 요 길이니까 여기가 칠십오 도가니까 육 곱하기 코사인 칠십오 도가 요 길이가 되겠죠. 여기 직각삼각형이 되니까 육 곱하기 코사인 칠십오 도가 요 길이가 되니까, 그래서 육 곱하기 코사인 칠십오 도 계산하면 코사인 칠십오 도가 이제 요거란 거 나왔으니까 거기다 육을 곱하면 사분의 육이 이분의 삼 되겠죠. 이분의 삼이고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고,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이분의 삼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길이 공비는 어떻게 되죠? 요거 분의 요거니까 요거를 밑에다 깔고 요거 빼기 요걸 위에다 깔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밑에, 어, 요거를, 요거를 밑에다 깔고 요거 빼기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요거 빼기 요거 계산하면 루트 육의 계수가 이분의 십이에서 이분의 삼 빼니까 이분의 구가 되겠고, 이분의 구 루트 육이 되겠고, 루트 이의 계수는 어떻게 되냐? 이분의 십이에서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빼니까 이분의 십오 루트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밑에는 위에는 이제 요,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렇게 된다는 거. 요거 이분의 일로 묶어가지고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아래는 요렇게 되겠고, 그럼 요거 두 개가 십이분의 일 되겠고, 십이분의 일 되는데, 아, 요걸 삼으로 나눠요. 또 삼으로 요거 나누면은 이가 되겠고, 삼, 오가 되니까 다시 사분의 일이 됐죠. 사분의 일이 되겠고, 여기 사분의 일이 되겠고, 요거 분의 요거 분의 삼 루트 육 더하기 오 루트 이가 되겠죠. 이거 유리하면 되겠죠. 이제 유리하는 건 여러분 쉬우니까 여러분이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값이 사분의 이 더하기 루트 삼이 되겠고, 그래서 길이 공비가 사분의 이 더하기 루트 삼 되겠고, 넓이 공비는 얼마가 되죠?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때린 게 넓이 공비가 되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있어야 되니까 요거 길이 공비의 제곱한 게 이게 넓이 공비가 되겠고, 첫 번째 항의 넓이가 얼마였죠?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삼이었죠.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삼을 위로 올리겠고, 그 다음에 분자 분모 십육을 곱해요. 십육을 곱하면 십이가 되겠죠. 여기다 십육 곱하면 십이가 되겠고, 여기다 십육 곱한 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유리화 때려요. 유리화 때리면 밑에가 팔십일 마이너스 사십팔이니까 얼마가 되죠?
삼십삼이 되겠죠. 밑에가 삼십삼이 되는데 그럼 이제 요거 위아래 삼으로 나눌 수가 있죠. 삼으로 나누면 십일분의 사라는 걸 알 수 있겠고 파이 빼기 삼 그대로 쓰고 요거 유리화 때렸으니까 구 더하기 사 루트 삼이 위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어 그래서 요걸 답으로 하고 싶어서 끝낼라 했는데 어 이 아저씨가 어떻게 썼죠? 이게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로 썼죠. 이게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로 썼으니까 이거 다시 삼분의 일로 또 나눠야겠죠. 삼분의 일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고 여기다 삼분의 일, 삼으로 나눴으니까 여기다 삼 곱해야겠죠. 그럼 십이가 되겠죠. 십이를 여기다 곱하면 백팔 더하기 사십팔 루트 삼이 되겠고 끝났죠. 지금 얘가 쓰라는 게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 p 더하기 q 루트 삼 이렇게 쓰라 했으니까 p가 십일분의 백팔이 되겠고 q가 십일분의 사십팔이 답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 값을 계산하라겠죠. 어, 그러면 요 안에 값만 뚝 떼올게요. 안에 값만 뚝 떼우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이 다음에 요거를 n의, n의 사승분의 사로 묶을게요. n의 사승분의 사로 묶으면 여기다가 사분의 n의 사승을 곱해야 되잖아요. 여기다 n의 사승 곱하면 어, 이 안에가 n제곱으로 곱해지겠죠. n제곱으로 곱하면 n제곱 더하기 n이 되겠죠. 이렇게 제곱이 되겠고 ln이 되겠고 요걸로 묶어냈으니까 요것만 꼭 쓰면 되겠죠. 근데 요거는 잘 보니까 뭐죠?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 삼승이 이분의 n, n 더하기 일의 통째로 제곱이 되겠죠. 요거 제곱이 되니까 요 녀석이 다름 아닌 요거죠. 요것이 되니까 시그마 k 삼승으로 쓸 수가 있겠죠. k 삼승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 어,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게 두 개를 이제 시그마를 합쳐요. 합치면은 k 삼승으로 묶고 요거 빼기 요건데 로그는 빼기가 나누기로 가죠. 요렇게 되겠고, 이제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이제 모양을 바꿔야 되는데 요 네 개 중에 세 개는 여기다 갖다 붙이고 한 개는 디엑스형으로 그대로 놔둬요. 놔두고 요거는 이제 자체적으로 분자 분모 n으로 나눠서 요렇게 쓸 수가 있겠죠. 요렇게 쓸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 이제 급 이제 n이 이제 무한대로 보내면 이제 아직 무한대로 안 보냈는데 이제 n이 무한대로 보내야 되잖아요. n이 무한대로 보내면은 이제 무한대로 보냈죠. 그러면 이제 요거는 사 디엑스가 되겠고 사 디엑스가 되겠고 요거는 x의 삼승이 되겠죠. x의 삼승이 되겠고 ln 일 더하기 x분의 일이 되겠죠. ln 일 더하기 x분의 일이 되겠고 구간은 여기 이제 일에서 영까지죠. 영에서 일까지죠. 영에서 일까지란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요거는 ln 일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마이너스를 퍽 튕겨내면 이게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일 더하기 x가 되겠고, 그 다음에 ln x 더하기 일은 좀 적분하기 불편하죠. 그래서 치환해 버렸어요. 치환해 버리면 x 더하기 일을 t라고 치환하면은 어 요거는 저기 뭐죠? 요거는 t가 되겠죠. 그래서 어, 요거는 t가 되니까 ln t가 되겠고, 이 x는 어떻게 되죠? x는 t 마이너스 일 되죠. t 마이너스 일이 삼승이 되겠고 dx랑 dt는 똑같죠. dt가 되겠고 마사는 그대로 써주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부분적분 들어가는데 이거 전개하기 귀찮잖아요. 전개하기 귀찮으니까 굳이 뭐 전개할 필요 없고, 요거는 요거를 미분하면 사 튕겨나가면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이 마이너스 사 있잖아요. 요거 미분한 게 정확히 요거 두 개죠. 그 다음에 엘엔티가 되니까 부분적분 들어가면 요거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고 일에서 이까지 더하기 일에서 이까지 요거 그대로 쓰고 어, 요거 미분하면 t분의 일이죠. t분의 일인데 원래 빼기잖아요. 원래 빼기인데 여기 빼기까지 해서 더하기로 바뀌었죠. 더하기로 바뀌겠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은 어, ln 마이너스 엘엔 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엘엔 이가 되겠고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되겠죠. 영이 되겠고 요거는 이제 전개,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이항 정리를 써서 어, 정리해도 좋고 아니면 제곱한 다음에 다시 제곱해도 좋죠. 이항 정리 써서 전개하면은 이게 사 씨 일이니까 사가 되겠죠. 사 티 삼 승, 사 씨가 육이 되니까 육 티 제곱, 어, 사 씨 삼이 사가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일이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근데 t분의 일 곱했으니까 이게 t의 삼 승 사 티 제곱 육 티 마이너스 사 더하기 t분의 일 되겠고, 이제 적분할 수가 있겠죠. 이거 적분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엘엔 이는 그대로 쓰고 요거는 사분의 일 t의 사승이 되겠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 t의 삼승이 되겠고 플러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엘엔티가 되겠죠. 엘엔티가 되겠고 절대치 있겠고 일에서 이까지 되는데 요것만 계산하면 사분의 십육 빼기 일이 되겠죠. 사분의 십육 빼기 일이 되겠고 요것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쓰고 요게 팔 빼기 일 되겠죠. 팔 빼기 일 되겠고 삼 그대로 쓰고 요게 사 빼기 일 되겠고 요거는 마이너스 사 그대로 쓰고 이 빼기 일이 되겠고 요거는 엘엔 이에서 엘엔 일 빼는데 빼기 엘엔 일이 있는데 이거 영이니까 안 썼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엘엔이 날라가죠. 엘엔이 날라가겠고 이게 사분의 십오가 되겠고 이게 삼분의 사 칠에 이십팔이 되겠고 이거는 삼, 삼은 구가 되겠고 요거는 일이니까 마사가 되겠죠. 그래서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분의 칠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가천대 꿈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